오. 소리 지르는 게 습관이 됐어.
아, 진짜.
와우.
아! 머리 맞았어. 아, 아까. 아주 살짝. <laughs>
나이스.
다들 아, 너무 많아.
다 입, 입에
아가 너무 많아.
전쟁 전쟁. 아우 씨.
입에 테이프 붙이고 해야 돼.
그러니까 미치겠다.
그만하 죽겠어.
아. 여기저기 아야.
아.
뭘. 여기, 여기저기 다 아야.
이겨내자, 이겨내자.
Good shot.
와.
올라갔습니다.
한 번 더?
와.
어. 얼.
까비.
이게 다야?
밀었다, 밀었다.
아, 이게 파울 하나인가?
그런가? 네.
파울 하나? 아까 아 소리 많이 나왔는데.
<laughs> 안 불렀어요, 안 불렀어.
아 소리 많이 나왔는데.
좋아. 한 번 더.
정확하게 나와.
와. 뭐야, 뭐야.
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
어, 이거 나 아니야. 오.
파울 두 개.
저 반칙이야. 근데 블락하다 손 찌르면 어떻게 돼?
아.
어?
Nice! Nice!
오케이.
오, good 패!
Nice 패스.
어, 현수 형 good!
Nice 패스.
아.
좋아.
어우, 중요할 때 턴오버를 끝났네.
아, 무너진다.
<laughs>
몰라.
오, 블루씨.
삼 초? 아니야.
파울?
스크린 파울, 스크린 파울.
이것도 파울 더 올라가는 거지?
네.
저건 자유투만, 자유투만 안 되는 거야.
어, 잠깐, 스크린 파울도 올라가나? 오, 아, 오펜스구나.
올라가는데 자유투만 안 되는 거지?
아, 진짜요?
그런 거야?
아. 아.
아, 오펜스만.
Nice. 아니, 현수 형이 너무 잘하는데?
어, 어.
아, 확실히 파울이야.
여기 있어, 저기.
저거 밀잖아.
좋아.
밀잖아.
다 밀어.
가자.
종이 확실히 밀어. 파울 세 개, 파울 세 개.
좋아.
와, 한다, 한다. 한다, 한다.
와.
와.
빠른 것도 있지만 그래서 어떻게. 네, 죄송합니다.
<laughs>
네.
뭘 견제가 심해. 열두 점 차인데.
별 좀 차이.
<laughs> 어.
어.
괜찮은 거 아니야?
와! 와!
아, good 패스.
와, 씨. 재규 형이 위치 선점을 너무 좋았다.
Last one.
와우.
오케이.
아, 너무 늦었다. 너무 늦었어.
아, 그러게. 사 점 쏴야 되는데.
시작했다. 팬텀, 팬텀 룰 시작했다. <laughs>
저건 또 그런 거 보시.
와우. 어우. 아, 현수 형 너무, 현수 형 너무 좋아.
파울 세 개.
현수 형 너무 좋아. <laughs>
가자. 오.
이번 carrying도 이번에 완전 carrying.
그러니까
어!
carrying은 어쩔 수 없다.
이번에 carrying이었어.
나 써야지.
와!
몰라.
노비츠키.
아니 몰라.
<laughs>
칠 점.
도, 아니, 동근이 형 쓰리 아니잖아. 동근이 형 쓰리 아니야. 동근이 형 쓰리 아니야. 동근이 형 쓰리 아니야.
빰빰.
예. 네. 태화 형이랑 정우 형이야.
팔 점, 팔 점 아직 몰라.
어, 나이스!
안 불렀어, 안 불렀어.
마,
아니야.
왜, 왜, 왜? <laughs> 뭐지?
좀 낚아는데.
야, 안 맞았어.
안 맞았어. 안 맞았어.
사 초, 사 초! 사 초!
달라. 어, 끝났네.
파울해. 파울해야지.
어, 형이, 어.
파울해.
<laughs> 형, 이러면은 노, 노딱 붙, 노딱 붙어요, 노딱. <laughs> 십구 세, 십구 세 딱지 붙어요. 포기했다. 포기했다, 포기했다.
파울 네 개.
다음 또 팀 파울. 동희 형이 자유투가 좋지.
페널티.
그니까.
다섯 개밖에 차이 안 나.
링 맞추고 다시 잡는다? 아유. 이십 초다, 이십 초.
빨리 해.
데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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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드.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현수 형 자유투 있어. <laughs>
우와, 삼 점 차야.
현수 형 이거 넣으면 끝, 넣으면 끝.
그렇지. 어. 한수야, 너, 너, 너 줘라, 하나.
네 개, 네 개, 이쪽도 네 개. 네 개 됐잖아요. 파울 했잖아요.
아니지, 이쪽에서 쓴 거야.
아, 이쪽에서 세 개.
와우. 와우. 유잖아, 유. <laughs> 잡았다.
형 반대쪽 그럼 세 개 만들어 놔야겠다. 아니 이쪽 네 개 거 왼쪽 거.
그니까, 아니, 그거 아니다.
파울을 열 개.
아유. <laughs>
뭐야?
뭐야. <laughs> 와. 보상콜이다, 보상콜. 와. <laughs> 형, 형, 숨, 숨.
두 개 하나, 두 개 하나.
아니지, 사 점. 아, 근데, 근데, 근데. 아, 그러네, 그러네. 끝났네, 끝났어. 끝.